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에서 오십육 절까지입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뭍에 계시다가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지르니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의 마음에 심히 놀라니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로라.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러 대고 배에서 내리니 사람들이 곧 예수이신 줄을 알고 그 온 지방으로 달려 돌아다니며 예수께서 어디 계시다는 말을 듣는 대로 병자들을 침상째로 메고 나아오니 아무데나 예수께서 들어가시는 지방이나 도시나 마을에서 병자를 시장에 두고 예수께 그의 옷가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얻으니라. 뉴스를 보면 폭력, 자연재해, 사기 등 매일같이 경악을 금치 못하는 사건 사고가 보도되고 있습니다. 혹시 이러한 일들이 나에게 일어나면 어떻게 하지 하고 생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생각만 해도 두려움에 사로잡힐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잘 믿는다고 하면 이런 두려움과는 거리가 멀게 살아갈 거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들도 겁이 많았습니다. 거센 풍랑 앞에서 제자들이 보여준 모습을 보면 그야말로 겁쟁이였습니다. 예수님과 떨어져 배를 타고 있던 제자들은 거센 바람이 불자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 게다가 바다 위를 걸어서 배로 다가오시는 예수님을 보고도 누구인지 알아보지도 못했습니다. 또한 나중에는 바람을 잠잠케 하시는 예수님을 보고 크게 놀랍니다. 아니 여러분, 제자들은 방금 전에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 주님의 권능을 생생하게 보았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또 이와 비슷한 상황이 그들에게 있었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주님의 권능의 현장에 직접 있었으면서도 매사에 이런 불신앙적인 모습을 보일 수가 있을까 하고 한탄스럽기까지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주님의 권능의 현장에서 직접 있었으면서 매사에 이런 불신앙적인 모습을 보일 수가 있을까 하고 한탄스럽기까지 합니다. 제자들의 이런 모습을 보면 만왕의 왕이시자 구원자이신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지 알지 못하는 세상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미 예수님은 오병이어 사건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기적의 만찬을 베푸셨고 또 자신이 메시아 되심을 보여주셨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자기들이 필요로 할 때에는 예수님께 열광하다가도 고난이 닥치면 두려움에 빠져서 쉽게 잊어버리는 어리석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생각해보면 비단 이러한 모습이 제자들이나 다른 사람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막상 거센 바람과 같은 염려가 몰아치면 우리들은 쉽게 불안에 떨며 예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붙잡고 살아가기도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나 주님은 모든 상황 속에서 평안과 안정을 가져다 주시는 분이십니다. 자녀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능력 있는 아버지 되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어떤 상황에서도 전능하신 팔로 우리들을 건지시고 돌보아 주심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후에 예수님과 제자들을 태운 배는 강 건너 게네사렛에 이르렀습니다. 예수님께서 게네사렛에 도착하자마자 대소동이 벌어졌습니다. 사람들이 곳곳에 다니면서 예수님께서 이곳에 오셨음을 알렸습니다. 왜입니까? 바로 자신들의 오랜 고통인 병을 낫게 해주실 분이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앞을 다투어 예수님을 찾아갔고 심지어는 병든 자를 침상째 메고 나오는 일도 있었습니다. 어떤 이는 차마 예수님 앞에 설 수가 없어서 그 옷자락에 손을 대기를 간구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만일 예수님께서 이를 거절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살며시 와서 옷자락만 만지고 가는 것을 허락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모습을 허용하셨습니다. 그래서 오십육 절에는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얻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구원이 임하였습니다. 혹시 염려나 걱정, 두려움으로 밤잠을 설치시는 분이 계십니까? 망망대해에서 만난 거센 바람과 같은 문제들 앞에서 우리는 두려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전능하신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깨닫고 주님이 주시는 평강을 온전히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에 어떠한 거센 풍랑이 일더라도 곧 다시 잠잠하게 하시는 주님을 바라봅니다. 저희들의 시선이 눈앞에 닥친 삶의 고난과 고통에 집중하지 않게 하시고 그 모든 것을 뚫고 다가오시는 예수님께 고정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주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깊게 깨달아 우리 삶의 모든 순간에 하늘의 평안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오늘 주신 말씀에 따른 더 깊은 묵상과 기도로 이어가시기를 바랍니다.